안녕하세요, 미션쟁이입니다. 오늘 지금 작업할 차량은 JEEP 랭글러 모델이에요. JK 모델이고 벤츠에서 있는 엠비 칠십이 점 육, 엠비 오 단 미션이 장착된 차량인데, 이 차량은 한 저희한테 한 오 년 전에 사, 오 년 정도 정도의 미션 한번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. 근데 지금 주행거리가 대략 한 육만, 칠만 킬로미터를 운행을 하셨는데 미션이 다시 또 망가져서 입고를 재입고를 하셨어요. 저희 입장에서는 참 또 죄송하기도 하고, 또 보증기간은 뭐 많이 지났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번 뵈면 두 번 다시 뵐 일이 없어야 되는데 이렇게 또 다시 입고를 하셔서 죄송스럽기도 하고 좀, 좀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. 그래도 이제 망가진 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작업은 할 건데요. 그래도 아무리 보증기간이 끝났어도 뭐 보증으로 에이에스는 못 해드릴지언정 최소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부분 다 해서 더 꼼꼼하게 더 제대로 된 수리를 해드릴 거고요. 우선 차 상태를 한번 보면 소음이 많이 나요. 그래서 그 소음이 많이 나는 걸 조금 이따 제가 소리를 담아서 한번 같이 영상을 좀 보실 거고요. 어, 이제 작업을 바로 진행을 해서 왜 이런 문제가 생겼고 또 어떻게 수리를 해야 되는 거고 뭐 그것까지 한번 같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, 어, 랭글러 JK 모델이고요. 칠십이 점 육 이제 변속기를 탈거를 했어요. 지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제 소음이 굉장히 심했던 변속기예요. 이 변속기는, 어, 저희가 대략 한 사, 오 년 전에 작업을 해드렸던 차량이긴 해요. 근데 지금 사, 오 년 이후에 아마도 좀 그 차량이 이제 오프로드를 많이 운행을 하시고 하셔서 그로 인해서 이제 컨버터 쪽에 심한 데미지가 갔다라고 판단을 했는데, 이거는 조금 차주분도 좀 뭐 운이 없는 케이스. 저희들도 최대한 해드린다고 해드렸는데 이제 오 년 정도, 오 년 전에 작업을 했던 차량이라서 우선 지금 봤고요. 내려서 한번 보니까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?
자, 이 지금 메인 샤프트가 아예 없습니다. 이 메인 샤프트가 아예 없으면 이, 이 메인 샤프트는 이 토크 컨버터 안에 있는 저 입력축을 이제 임펠라를 고정하는 축이에요. 그래서 stator를 고정을 하고 엔진이 돌아가면서 그 stator를 고정돼 있던 그 stator에 유압을 증폭시켜주는 잡아 증폭시켜주는 그 stator를 고정하는 spline인데 spline이 지금 없어져 버린 거죠. 이게 정상적인 spline은 어떻게 생겼냐면, 자, 여기 한 대를 더 작업을 저희가 한 개 있는데 요것도 똑같은 랭글러 모델이에요. 요렇게 spline이 있어야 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, 자, 제가 펌프를 하나 분해를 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어, 소음이 났던 주된 원인은 이 지금 토크 컨버터와 물리는 이 stator를 고정하고 있는 이 spline이 다 돌아가서 이런 거예요. 이 spline은 왜 돌아가느냐? 그거는 제가 이제 또 토크 컨버터 얘기를 조금 더 해야 되는데, 자, 지금처럼 이렇게 망가진 차량이 어, 저희가 예전에 있었던 것들 포함해서 지금 현재 제가 버리지 않고 갖고 있었던 게, 예, 총 두 개가 더 있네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 개가 다 동일합니다. 동일하게 망가졌고 동일하게 spline이 다 없어졌어요. 정말로 거짓말처럼 이게 마치 원래 이랬던 것처럼. 그런데 정상적인 spline은 어떤 거냐? 자, 보시는 것처럼 이게 정상적인 겁니다. 이게 문제가 있어서 망가진 거고. 자, 이거를 조금을 더 설명을 드리려면 또 토크 컨버터 얘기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. 토크 컨버터는 어, 요 부분은 지금 엔, 저 자동 변속기에 지금 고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 아예 그냥 이 메인 샤프트가 고정이 되어 있겠죠. 고정이 되어 있으면 토크 컨버터 안에서, 자, 이 부분이 이젠 토크 컨버터입니다. 토크 컨버터는 요 안에 있는 뚜껑이 이 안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는 구조겠죠. 당연히 쑥 들어가고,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stator가 여기 이렇게 딱 들어가서 spline처럼 이렇게 고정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 spline 고정이 되어 있는 이, 어, 이쪽 spline과 이 spline이 서로 맞물리면서 어, 이 stator를 안 들어가게 고정을 하고 있는 게 꽉 잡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그 다음에 엔진이 돌면서 이 토크 컨버터가 돌게 되면 이 안에 있는 양쪽 이 날개에 의해서 오일을 이쪽으로 쏘겠죠. 바깥에 있는 토크 컨버터는 돌고 얘는 고정이 되어져 있고, 그러면서 유압을 증폭을 시켜서 변속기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는데, 이 특히 랭글러에서 이런 증상들이 많이 일어나요. 엠비 오 단을 쓰는 변속기를 장착하고 있는 차량이 정말로 많거든요. 쌍용에도 있고 뭐 벤츠에도 있고 어, 포르쉐 구형 모델도 있고, 이 칠십이 점 육 변속기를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, 이 증상은 희한하게 어, 뭐 꼭 그런 것만 아닌데 저희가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 랭글러 짚, 랭글러 JK 디젤 모델에서 유난히 많이 일어나요. 거의 그 이 모델에서만 저는 본 것 같아요. 다른 모델에서는 전 이렇게 망가지는 거는 못 봤고 짚 랭글러에서만 봤는데, 그 이유는 이 토크 컨버터를 잡고 고정시켰을 때 이 부분하고 엔진이 작동을 했을 때, 그리고 이 토크 컨버터 lockup 클러치가 특히 물릴 때 이 토크 컨버터의 터빈 유체량이 많이 작동을 하는데, 그때 아마도 이게 가장 많이 데미지를 가는 것 같고, 또 토크 컨버터도 많이 망가져요. JK 디젤 모델에서. 그 이유도 이 제가 생각할 땐 단순히 로직 문제지 않을까 싶습니다, 저는. 그래서 로직 때문에 이렇게 컨버터가 많이, 컨버터와 이 메인 이 토크 컨버터 샤프트 이렇게 망가지는 거죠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총 이렇게 세 개 망가진 거와 정상적인 하나를 제가 지금 비교 샘플링을 해드리고 있고요. 요렇게 망가지는 이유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요 부분을 완벽하게 수리를 해서 이제 차량에 또 장착을 해서 어, 시운전을 한번 해볼 거고, 요 차량은 시간도 없고 그래서 저희가 만들어져 있는 또 JK 디젤 미션을 바로 어, 장착을 해서 시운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렇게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랭글러 시운전 중인데요. 아, 좀 차량이 좀 시끄러워서 전반적으로 좀, 어, 차량이 이제 풍절음도 많고 좀 시끄럽네요. 그래서 오디오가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간단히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저희가 해드렸던 차량이라서 그래도 최소한의 예, 뭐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 최대한 좀 해서 작업을 마무리했고요. 어, 지금 변속도 뭐 전혀 문제 없고, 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소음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. 어, 최대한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 다 했고요. 이렇게 망가지는 주된 원인은 토크 컨버터에 고정되어져 있던 메인 샤프트가 파손이 돼서, 어, 소음이 많이 발생됐고 그렇게 했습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 여-, 오디오, 오디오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저희, 제가 듣기에도 지금 되게 시끄러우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션쟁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